노부부의 선물. 차가운 북풍 한파가 몰아치는 어느 날 밤, 길가에 누추한 여관으로 한 쌍의 노부부가 들어왔습니다. 나쁜 타, 날씨 탓인지 작은 여관은 이미 모든 객실이 만원이었고 사람들이 펴놓은 간이침대가 여관 입구까지 가득 찬 상태였습니다. 어쩌죠 여보, 이 여관이 벌써 열여섯 번째인데 이곳도 역시 사람들이 가득하네요. 눈보라가 더 심해져 이제 꼼짝하기도 어려울 텐데 말이에요. 남편의 손을 잡고 있는 노 부인의 눈엔 근심이 어렸습니다. 남편 역시 암담한 현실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듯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이 여관에서 급사일을 보는 한 청년이 노부부에게 다가왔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오늘 저녁 제 침대에서 주무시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면 됩니다만. 우리 때문에 불편하지 않겠소? 하루쯤인데 그 정도 불편이야 뭐 대수이겠습니까? 그보다는 침대가 너무 좁아 두 분이 주무시기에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노 부부는 매우 감격하여 그날 밤을 여관에서 따뜻하게 보냈습니다. 이튿날 여관비를 지불하려 하자 청년은 한사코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노 부부는 떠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 같은 사람이 호텔 사장을 한다면 제격일 텐데 말이야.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최소한 수입이 지금보다야 나을 테니 연로하신 어머님도 모시고 살 수 있겠네요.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청년은 뜻밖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뉴욕행 왕복 비행기표가 동봉되어 있는 편지에는 이 년 전 여관을 방문한 노 부부가 초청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얼마 후 다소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뉴욕에 도착한 청년에게 노 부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빌딩은 자네를 위해 우리가 지은 호텔이라네. 이날을 기다리며 정말 열심히 지었지. 나는 정식으로 자네가 호텔 사장이 되어주길 요청하네. 우리의 부탁을 들어주겠나? 젊은 청년은 노부부의 손을 잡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눈물을 흘리기는 노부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유명한 아우스트리아 호텔 사장인 조지 포피터와 그의 은인인 웨이리엔 씨의 실화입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이 원하는 것을 도와주면 그로 인해 당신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으며 당신이 많은 사람을 도울수록 당신도 그만큼 많이 얻게 됩니다.